네, 안녕하세요. 홈트리오의 정다운 건축가입니다. 자, 오늘은 월간 홈트리오 5월호 두 번째 37평 작은 가게를 열었습니다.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개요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건축 면적은 123제곱미터이고 1층은 88제곱미터, 2층 34제곱미터에 40평형대에 달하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상 총 건축비는 3억 4,100만원, 설계비는 920만원, 인허가비 370만원, 그리고 구조계산비 370, 인테리어 설계비 따로 이렇게 550 잡혀 있는데요. 이제 건축비 외 부대 비용은 따로 있다라는 점이 건축주님들한테 늘 설명드린다는 점 또 다시 강조해 드립니다. 그래서 설계비도 이렇게 내역이 있다라는 것들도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이 주택 외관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외관 아주 심플합니다. 지붕에는 평기와를 썼고 또 외장재로는 이제 백색 계열이 보이는데, 이런 백색 계열들은 모노롱 타일을 쓸 수도 있고 실제로 스타코플렉스를 쓸 수도 있는데, 이 주택 같은 경우는 모노롱 타일로서 평기와 모노롱 타일을 쓰게 되면은 굉장히 은은한 어떤 발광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인위적이지 않는 우리나라 정서에 맞는 무광도 아닌 유광도 아닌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그런 젠 스타일 느낌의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신축이지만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고, 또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지만 늘 언제나 깨끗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게 벽돌 소재, 세라믹 계열이나 석재 소재가 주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외관만 봤을 때는 크게 어디를 잡아서 설명을 해드리기가 너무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바로 선택과 집중을 했기 때문이에요. 초기에 설명드렸다시피 작은 가게를 열었다고 했잖아요. 작은 가게 어디다 열었을까요? 당연히 1층에 카페를 열었는데, 이러려면 총 예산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힘을 줄 곳은 주고 뺄 곳은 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부 디테일을 한번 이제 설명을 해드릴 텐데, 1층 평면도를 쫙 보시게 되면 이제 출입구를 따라서 굉장히 큰 형태의 거실처럼 보이는 이런 구조물이 있는데, 카페로 봤을 땐 그리 크지 않아요. 1층의 면적이 한 30평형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평면에서 보이는 모습보다는 실제로 들어갔을 때 카페로 봤을 때는 소형 카페라고 보시면 좋지만, 건축주님께서 내가 생활하는 집에서 작은 카페도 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환경 구성을 가지고 있고, 또 혼자서 관리할 수 있게 편하게 업장도 아닌 집도 아닌 그런 형태의 노후를 보내실 수도 있고, 또 젊은 날에 내가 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좋을 텐데, 생산성이 있는 건물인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이걸 가지고 건축주님의 꿈이 작네 또 뭐 이 계획안이 틀렸네 라고 보시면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저희와 대화를 나누셨을 때는 생산성 있는 건물을 짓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고, 이 건물을 토대로 거리도 될 수 있고, 이 건물이 굉장히 가치 있는 건물, 또 사랑스러운 건물로서 건축주님께 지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릴 때도 아, 그런 분들도 있겠구나, 참 개성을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선택과 집중을 했고 총 예산 안에서 건축비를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집이라고 보시면 참 좋습니다. 자, 1층에서 가장 크게 설명드려야 될 점은 사실 카페 구성에 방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저 폴딩 도어인데요. 저 폴딩 도어를 단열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하셨습니다. 단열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하셨던 가장 큰 이유는 일부 상업시설로 가게 되면 이제 근린생활시설이죠. 뭐 카페라고 해가지고 뭐 상업시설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근린생활시설로 이 공간을 인정을 받으셔야 되는 건데, 하지만 이 안 썼을 때 카페로 밤에는 운영하지 않고 내가 이 주택을 전체를 관리해야 된다라는 건물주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내가 사용하고 내가 써야 되는 곳에는 과감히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고, 계속 세입자가 번갈아 가면서 이곳을 리모델링 하면서 그에 대한 책임도 세입자한테 있는 곳은 당연히 가성비가 있고 언제든지 갈이를 쉽게 할 수 있는 제품군으로 쓰는 게 맞죠. 디자인에 더 중점을 주는 게 맞지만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가 건물주이고 건물주가 카페를 하고 있는 상업시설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내구도도 좋고 단열성이 좋은 제품을 설치를 하셔야만이 추후 몇 년 뒤를 봤을 때는 이 비용이 다 세이브되고 있고 다 적립되고 있다라는 점이 다른 상업시설의 공간과는 좀 다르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께서 건축주이면서도 건물주이고 그리고 상업공간의 대표자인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런 곳에 조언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조언을 줄 수 있는 사람은 그 건물을 함께 짓는 사람, 그 건축주, 건물주, 그리고 임대인, 그리고 대표자를 이해하는 사람만이 여기에 코멘트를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층 공간에 들어가는 제품군들이나 여러 가지 저희가 주는 상업적 공간에서 신축, 그리고 건축주가 운영하는 공간에서의 어떤 아이템들에 대한 추천은 빼놓지 않고 꼭 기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측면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폴딩 도어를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드렸고, 바닥은 뭐 에폭시로 하시든 또 타일로 하시든 언제든지 사실 분위기에 따라서 인테리어적 효과이기 때문에 바꿀 수 있습니다. 상업 공간은. 그리고 1층에 이렇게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있고 어떻게 보면은 본인께서 운영하셨을 때는 직원 휴게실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 굉장히 쓰임새 있게 설치가 돼 있고요. 또 이제 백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건축주님께서 카페 시설을 영위하면서 쓸 수 있는 창고나 또 어떤 기물들이나 그리고 카페 공간에 필요한 어떤 시설들이 있는 곳이죠. 머신 제외한 또 냉장고 같은 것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설치되게 만들어 놨고, 요새 건축주님들은 이런 1층 평면도 워낙 집을 카페처럼 살고 싶어 하시는 로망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주택을 보면서 건축주님께서 센스 있으신 분들은 개량을 하셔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제 소형 주택들도 많이 생기고 1인 가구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주택에 관심 많을 거라 생각이 돼요. 계단을 따라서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2층에도 이렇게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1층이 안방이고 2층도 안방입니다.
건축주님께서 두 공간을 관리하시고 2층에는 저녁에 안방으로 쓰실 것 같고 1층에는 낮에 안방으로 쓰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대화도 하셨고 직원 휴게실이 될 수도 있는 공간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언제든지 열어두고 설계했다는 점이 참 좋고, 1층에서 뭐 별다르지 않게 올라가면 바로 화장실과 그리고 바로 누울 수 있는 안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큼직큼직하게 설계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집을 총평을 하자면은 건축주의 예산과 선택과 집중을 한 주택이라고 저는 과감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감히 이 집을 평가하기보다 이 집의 건축주님께서 건물주고 건축주고 그리고 카페의 대표자고 라는 점이 이 집을 설명드릴 수 있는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많은 응용을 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